예, 어느 나라나 번성할 때가 있고 환란의 때가 있습니다. 그 환란의 때를 이기고 넘어가려면은 번성할 때에 미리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그러려면은 두 가지 요건이 충족되어야 해요. 하나는 두루 인재들을 구해가지고 나라 경영을 맡기도록 하는 열린 마음의 현명한 지도자가 있어야 됩니다. 한 인간이 다 모든 걸 다 만기총람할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각 영역에 합당한 사람을 찾아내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 이제 그 나라의 지도자가 돼야 되죠. 그 다음에는 다른 그, 그 일을 수행할 만한 명민하고 충직한 사람들이 있어야 그 나라가 아, 난을 극복하고 다시금 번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 이 책임감이라는 것은 특별히 이 자신들의 자식들이라든지 이웃들을 위하여 깊은 사랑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만 예, 주어지는 그런 특별한 달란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그런 의미에서 어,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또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겠죠. 그죠? 음, 그거는 타고난 그릇이기 때문에 이런 이들을 잘 찾아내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공평하셔서 모든 나라에 이런 달란트를 지닌 사람들을 다 내시는 법입니다. 그 나라에 없으면 외국에서 들어온 사람이 그 역할을 감당하기도 해요. 오늘 읽은 이 본문, 즉 요셉의 이야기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백성만 쓰겠다 이래가지고는 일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도 쓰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이게 나라가 잘 되는 길인데요. 우리나라에도 개항 초기에 외국인 선교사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죠. 그래서 그런대로 당시 지도자들은 선교사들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게끔 해줘서 그나마 좀 버텼습니다. 자, 이제 이 만고의 진리를 드러내 보여준 계시적 사건인 요셉 설화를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은 이제 야곱의 그 아들인데 꿈을 잘 꾸고, 그 다음에 그거 가지고 이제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형들의 미움을 받아가지고 어, 이 팔려나가게 돼요. 뭐 사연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늘 요셉을 곁에 두고 있다가 형들이 저 멀리 이제 양을 치러 갔는데 그 잘 치고 있는지 네가 좀 보고 와라 해서 갔습니다. 새똥옷 입고 갔는데 형들이 보니까 멀리서 온단 말이죠. 그 저 자식 이번에 죽여버리자 뭐 이렇게 논의를 한 뒤에 에, 결국은 이제 우물에, 마른 우물에 집어넣고 말아요. 그 다른 형제는 다 죽이자 그랬는데 맏형이 살려주려고, 살아서 집으로 돌려보내게 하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그 우물에만 집어넣자 뭐 이랬는데요. 다른 형들이 지나가는 아랍 상인에게 애를 팔아버리고 말았습니다. 결국 형제들은 옷에다가 짐승피를 묻혀서 아버지에게 갖다 주고 애가 뭐 죽었나 봐요 뭐 이럽니다. 그 야곱은 슬퍼서 이제 그 맨날 며칠을 식음을 전폐하고 <clears throat> 애도하였다 이래 되어 있는데, 아랍 상인들은 애굽의 총리 그 이 시위대장 보디발에게 요셉을 팔아요. 요셉은 거기서 또한 충직하게 일을 하는 바람에 금방 그 집의 집사가 됐습니다. 근데 아내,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는 바람에 이제 모함에 빠져가지고 감옥에 갇혔는데, 감옥에서도 열심히 일해서 감옥의 모든 일을 이제 총괄하는 그런 자리에 서게 돼서 간수는 다 맡겨놓고 그냥 띠까띠까 노는 그런 이제 그 관계가 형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열일곱 살 때쯤 잡혀갔다고 돼 있는데 서른 살에 바로 앞에 서게 되거든요. 만 십삼 년을 이제 그러고 살았습니다. 근데 마지막 그 풀려나기 한 이 년 전쯤에 왕의 시종을 드는 두 사람이 잡혀 들어와요. <clears throat> 근데 이들이 하나는 이제 술 시중 드는 사람, 하나는 떡 시중 드는 사람이었는데 한날 꿈을 꿔요. 그 꿈을 이제 요셉이 해몽을 해줍니다. 한 사람은 꿈에 포도송이가 세 가지가 나오더니 금방 익어서 자기가 그거를 이제 따가지고 그 포, 포도주를 만들어서 임금께 따라드렸다 이랬고요. 그 이제 해몽을 해주기를 요셉이 아, 이제 사흘 뒤에 당신은 복직이 돼가지고 다시 옛날 일을 하게 될 것이요 했습니다. 그, 그 해몽이 참 신기하다 해서 옆에 있는 사람도 자기 꿈 얘기를 했는데 자기 머리에 떡 세 광주리가 있는데 새들이 와서 쪼아 먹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 요셉이 애석하게도 당신은 사흘 뒤에 그만 죽을 목숨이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 사흘 뒤가 바로 임금 생일이어서 이제 쫓아낸 놈 다시 이제 거두 이제 불러와서 이제 사정을 살피 뒤에 괜찮으면 살려주고 아니면 그냥 처형을 했는데, 그 떡쟁이는 죽고 그다음에 그 술쟁이는 이제 다시 복직이 돼요. 근데 그 술쟁이한테 요셉이 말하기를, 나가거든 제발 그 바라오, 바로에게 내 이야기를 해서 나를 여기서 건져내 주시오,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이, 이 빌어먹을 놈이 그 까맣게 잊어버려요. 나오자 말자 그만 다 까먹고는 이제 그냥 띠까딱 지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한 이 년쯤 뒤에 이제 파라오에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꿈을 꿨는데 이게 뭐 동, 동해몽을 할 수 없습니다. 옆에는 뭐 이렇게 물어봐도 뭐 제사장에게 물어봐도 점쟁이에게 물어봐도 아무도 몰라요. 내용은 이거였습니다. 살찐 암소가 들판에서 잘 자라고 그 이제 풀을 뜯어먹고 있는데 웬 말라깽이 소가 일곱 마리 또 와가지고는 다 잡아먹었습니다. 그런데도 배가 조금 더 부르지 않은 것처럼 계속 흉한 모습으로 있더라는 거죠. 그, 그 또 하나의 꿈은 아주 좋은 이삭이 일곱 개 있었는데 어디서 마른 이삭이 와서 그것도 다 이제 집어삼켜 버리더라는 겁니다. 그 네가 이거 해몽할 수 있겠냐? 했더니 예. 그게 이제 하나의 꿈인데 하나의 사건인데 일곱 해 풍년이 든 뒤에 일곱 해 흉년이 드니까 임금께서 일곱 해 풍년 들 때 잘 갈무리를 해서 사람들에게 곡식을 거두어서 저장해 놨다가 흉년 때 이거를 사람들에게 풀어먹여서 환란을 극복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 파라오가 듣더니만 그렇구나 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도 다 와, 그 말이 맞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때 파라오가 신하들에게 말하기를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겠는가 하고는 <clears throat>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여주셨구나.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이렇게 막 저거 감탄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리고는 총리 대신에 바로 임명을 해서 온 나라를 치리할 모든 권한을 요셉에게 넘겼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내 백성이 다 너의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밖에 없다. 그 왕의 자리는 내 높은 데 있고 총리 대신 그 밑에 있어야 되죠. 그렇지만 모든 사람들을 다스리고 명령하고 뭐 하는 거는 다 요셉의 소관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 다음에 칠 년 풍년이 들 때 요셉은 그걸 잘 관리를 해요. 그리고 그 다음 칠 년이 흉년이 떴을 때 그걸 가지고 사람들을 다 그 구휴를 할 뿐 아니라 왕의 곡간도 되게 충지, 충실하게 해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굶주리니까 이제 이걸 곡식을 그 대여해, 그 대출해 갈 때 땅을 이제 담보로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왕이 많은 땅을 가지는 쪽으로 이렇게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요셉의 일가, 즉 야곱 일족이 흉년이 들어서 완전히 이제 야곱이 평생에 그 갈고 닦은 모든 것들을 다 상실하게 돼요. 원래 야곱은 외삼촌 집에서 나올 때 어마어마하게 많이 뜯어가 나오거든요. 굉장히 많은 부를 갖고 이제 그 고향으로 돌아오는데 그게 이 흉년으로 다 사라지고 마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에집트에는 곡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서 아들들을 보내가지고 이제 결국 그 요셉에게 요청을 하는 것이죠. 그 우여곡절 끝에 이제 그들은 요셉과 형제들은 다시 이제 서로 만나게 됐고, 그 다음에 야곱을 비롯한 칠십 인 가족들이 전부 다 애굽 그 와서 요셉의 보호 아래서 그게 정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뒤에는 요셉을 모르는 파라오가 등장하면서 그들이 종사이로 전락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쨌든 거기서 수가 엄청나게 불어나 가지고 다시 탈출하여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탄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어, 요셉은 십삼 년 정도의 긴 시간 동안에 에, 자기가 맡은 바 일을 굉장히 충실하게 수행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런 꿈쟁이인데도, 그 다음에 그걸 그대로 잘 능력을 나타내 보여줬는데도 이 은혜 입은 놈은 다 까먹고, 또 그 집주인 여주인의 그 모함에 빠져가지고 웬 간통남이 돼서 완전히 감옥에 갇히고, 뭐 이런 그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쉽게 말하면 삼십 년 동안에 십삼 년이 이제 그렇게 지나간 것입니다. 우리 한 오십쯤 됐다면 한 삼십 년 정도가 그렇게 지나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어린 시절은 그런대로 뭐 누구나 다 고통이 있어도 그냥 그냥 넘어가는데, 이게 사람이 지금 고통을 느끼고 사리 판단할 만한 때부터 그다음 벗어날 때까지 무려 십삼 년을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자, <clears throat> 문제는 이게 옛날 얘기가 아니고 오늘은 우리 얘기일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파라오는 이제 마음이 그래도 참 그 괜찮은 사람이었는지 하나님이 이제 그 흉년이 올 것이라는 계시를 주신 것입니다. 왜 흉년이 오느냐? 이거 우리가 잘 모르죠. 어, 자연현상이라고 밖에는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clears throat> 나일강 범람하면은 땅이 비옥해져서 많은 수확을 거둘 수 있다고 여러분들 들어봤을 겁니다. 근데 만약에 범람하지 않고 밋밋한 나일강이라면은 땅도 고만고만하죠. 그러면 고만 정도한 수확을 하고 끝이에요. 이제 그게 좋은지 아니면 범람하지만 범람하는 강을 잘 다스려서 피해를 아주 최소화하고 대신에 비옥한 땅을 얻어서 더 많은 수확을 얻으면 그게 더 좋을 수도 있죠. 화산 지역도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화산에서 뿜어져 나온 여러 가지 그 토양이 굉장히 그 많은 수확을 거두게 한다는데, 그래서 화산지대 사람들이 위험을 감수하고도 거기 산대요. 그 언젠가 보니까 뭐 무가 한 이만합니다. 예? 어, 그렇게 큰데요. 자, 그러니 그 섭리를, 자연의 섭리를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런 이제 자연의 폭력적 힘, 자연은 때로는 자비롭지만 때로는 폭력적 힘을 보여요. 그때 이걸 어떻게 관리하느냐 하는 거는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그게 미리 보이기도 하고 그러는가 봐요. 그죠? 일단 이 파라오는 백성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는지 하나님이 그걸 보여주셨습니다. 그 요셉은 또, 음, 그 기이한 인연으로 그 술쟁이 그놈이 요셉을 딱 기억에 내는 바람에 자기가 그 상황에서 기억이 나는데 가만 생각해 보니 이 요셉에게 죄 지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죄를 실토를 해요. 임금께. 아이고 내가 죄가 많습니다. 이러고는 이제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써보십시오. 이렇게 된 거죠. 과연 그 모든 것들이 어우러져서 에집트도, 그 다음에 요셉의 그 모든 일족들도 다 살아남게 됐습니다. 오늘의 우리나라는 문제가 요셉은 상당히 많을 겁니다. 요셉처럼 고생하면서 자기 분야에서 그 정말 탁월한 이제 재능을 발휘했고 또 그런 걸 습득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고 봐요. 저희 고등학교 동기들, 대학 동기들만 해도, 대학 동기들은 뭐 법조인이니까 그 영역이니까 뭐 빼요. 뭐 그 암만 변호사 잘 뛰어나도 그냥 변호사니까. 근데 고등학교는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문과, 이과 다 있죠. 그 다음에 온갖 것 다 군데군데 가 있죠. 그러니까 뭐 별의별 친구들이 다 있는데도 다, 다 한 가락씩 이제 하는 겁니다. 한 삼십 년, 사십 년을 한 분야에 종사하게 되면 뭐 거의 최고 수준에 이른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고요. 어, 또 우리나라가 그 다이나믹한 시대에 온갖 일을 다 하게 됐으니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죠. 어디 저희 고등학교 하나만 그렇겠습니까? 그 세대 전체가 다 그렇다고 봐야 돼요. 뭐 그전에도 가끔 말씀드렸지만 우리 동기, 법과대학 동기 학생회장은 대우 들어갔다가 대우에서 아프리카 오지에 보냈어요. 그러니까 서울대학교 총학생회장 출신을 바로 아프리카 오지에 보내는 게 당시 우리나라 기업의 그 뭐랄까 그 모험심을 잘 보여주죠. 근데 몇 년 안 가서 그 길거리에서 그 신호등에 차 딱 멈춘 사이에 누가 와가지고 총으로 쏴서 그 사망했습니다. 그런 거 감수하고서도 끊임없이 예, 우리나라는 그렇게 기업 활동을 벌인 그런 나라예요. 그러니 요셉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요셉 같은 사람을 쓰는 지도자가 있어야 마땅한데 이게 이제 좀 시원찮은 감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이야기에 보면은 신하들이 파라오의 말에 동의를 해요. 아, 요셉을 씁시다. 하나님의 영이 이처럼 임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해서 신하들이 다 동의를 해. 근데 지금 우리나라에는 그런 신하조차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요셉의 지위를 그 차지하고자 눈이 벌게진 사람들만 덕식을 거리는 듯한 이런 모습이에요. 이게 이제 오늘날 우리들에게 우리나라가 처한 좀 비극적 상황이죠. 옛날에는 요셉을 채용할 책임이 파라오 왕에게 있었습니다. 왕이 주권자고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가 좋은 사람 택하면 그 나라 환란을 이기고, 그 왕이 자기 욕심만 채우고 뭐 국가에 돌아가든 백성에 살든 상관없다고 하면 그 나라 망하게 되고 자기도 망하게 되죠. 예? 만약에 이 옛날 이 요셉을 그 만났던 파라오가 이랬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아, 요셉한테 이제 해답을 얻었죠. 아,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 요셉을 이제 너는 가라. 이제 다시 보디발 집으로 가라 하고 자기가 그자 계속 그 통치를 했다면 뭐 됐겠어요? 잘 할 수도 있었겠지만 그런 마인드 가지고는 분명히 풍년 때는 다 거두어들이되 흉년 때는 아마 아주 인색하게 조금 조금 내몰다가 그, 그 조금씩 내보내다가 결국은 폭동 맞이하고 권좌에서 쫓겨났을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마인드가 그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근데 다행히도 이 파라오는 요셉에게 정권을 맡겼어요.
오늘날 우리나라 정말 그 국민주권 국가는 국민이 모든 걸 선택해요. 옛날에는 파라오가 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책임도 파라오가 지면 돼요. 근데 오늘날에는 국민이 권력의 핵심이 맨 밑바닥, 그러니까 가장 큰 권력을 국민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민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민주주의 국가는 또 체인지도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 시행착오는 거칠지라도 이제 풍년도 길고 환란도 길고 이렇게 좀 장기적으로 보자면은 국민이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때때로 우리나라 사람들은 뭐 대통령에게 전부 다 미루고 뭐 조그마한 것도 대통령한테 가서 따지고 뭐 이러는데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수많은 요셉들이 있어가지고 그 일을 처리해야 되고 사람들은 거기서 어, 뭔가를 또 정리하고 처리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아픈 사람이 서울대학 병원이나 세브란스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제대로 치료도 못 받고요. 뭐 그거는 또 하도 사람 많아가 머리 터져가지고 의사들이 이제 <laughs> 환장합니다. 그러니까 뭐 안 되는 거예요. 동네 병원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하고, 그다음에 주변 의사들은 성심으로 돌보다 보면 아주 많은 것들이 정리가 잘 될 수 있죠.
내, 내 점수는 아직 오백, 난 오백,
난지도 얘기지만 옛날에 김일보 씨가 그 아주 말단 직원이었는데요. 어, 정말 그 구청장이나 혹은 서울시장이 그 사람에게 정권을 줬어요.
오백오십 가야 해.
네가 다 대화해라. 그러면 다 의견 취합하면 그 다 받아들여 가지고 협의를 하고 그한테 줬어요. 그래가지고 어, 난지도 문제는 스무스하게 그냥 해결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어, 우리는 좀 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막 시장 찾아가고 이래가지고 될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시장도 당신 좋은 사람, 그 대변인 한 사람을 우리 사정 잘하는 사람 하나 내시오. 우리도 그럼 대화해서 문제를 풀어봅시다. 이게 합리적인 길이죠.
그 옆에, 그 옆에.
근데 그걸 해낼 사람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봐요. 어떤 공동체든 간에 그런 현명하고 충직한 사람 있어요. 그걸 찾아서 그렇게 만들어가는 거, 이게 지도자인데, 가장 그 지도자가 못 맞다 하면 지도자 마저 갈아치우면서 이제 새로운 구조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게 민주주의 체제입니다. 오늘 우리 사회에 민주주의하고 이 하나님 나라가 무슨 상관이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이 국가 체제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움직여가고 계시는 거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이 나라를 보호하사 이끌어 가시려면은 그 두 요건, 그죠? 하나는 충족이 돼 있어요. 사람은 많아요. 일할 사람.
그 다음에는 지도자가 시원찮으면 국민이 지도자가 돼서 나라의 방향을 바꾸고 그 물꼬를 터서, 그 다음에 현 지도자가 그렇게 바뀌든지 아니면 새로운 지도자가 정당한 절차에 따라 가지고 새로 올라오면 그 사람이 그렇게 가든지, 이게 국민들이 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그 자리에 서 있고, 어, 그것이 신앙과 국가, 교회와 국가를 어, 조화롭게 이끌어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저 기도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 다 답답한 마음에 오만 기도를 다 하는데 결국은 구조는 이렇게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주 힘은 없지만 우리 작은 영역, 우리 생활 영역 안에서 이 일을 해내야 됩니다.
이걸 어디에 넣?
자기한테 주어진 조그마한 일을 감당할 때도 이 마음으로 하면, 그런 사람들이 수도 없이 박혀 있으면 결국 나라는 바뀌어지고 말지 않겠습니까? 그죠?
하지만 우리
환란이 대규모로 닥치면은 각자 자기 집에서 그 누군가가 뭘 해야만 이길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수도관이 터졌다 하면 어쨌든 그걸 고쳐야 되고, 그렇죠?
그래도
뭐 이런 게 우리들의 의무입니다. 아주 작은 일에도 우리 노력이 필요하고 큰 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디 이 나라가 요셉은 많은데 파라오가 없다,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진실로 요셉도 있고 파라오도 있고 신하도 있어서 그들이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좋은 나라가 지금부터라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옛날에 이미 이렇게 다 보여주셨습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미련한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참으로 마음이 깨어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계시하신 바대로 이 나라를 이끌어가고 개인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찬송가 삼백이 장 부르.